나니 씨, 제 선물이에요.
아, 저 진짜 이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laughs> 사과가 넛츠한테 진짜 먹어본 사람들은 이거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진짜 너무 센스 있다.
오, 안 해. 우리 나니 씨 역시.
어, 그럼요. 저는 이제 한봉견과 이런 거 먹다 보니까 아, 새로운 거 먹고 싶어서 찾다가 사과가 넛츠한테 이런 상품이 있다는 거 알고 나서 계속 이것만 먹고 있거든요.
아, 음. 어, 너무 맛있겠다.
이렇게. 아, 이거 사과가 진짜 맛있어요.
저는 요거 브라질 너트도 맛있더라고요.
음. 브라질 너트는 또 이제 두 알만 먹어도 셀레늄 섭취 충분하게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사과가 넛츠한테 안 눅눅하죠.
아, 내가 선물했는데 내가 다시 가져가고 싶어 지금. <laughs> 그 정도로 너무 맛있다.
그리고 저는 이거 저온열풍한 사과라고 했을 때 한 뭐 고구마 말랭이 정도 식감 생각했거든요.
음.
소리 들리죠? 음. 너무 맛있어.
누가 보면 견과류인 줄 알겠어요.
음. 견과류보다 진짜 더 바삭해서. 그래서 저 군것질 좋아하는데 과자 먹는 것처럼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음. 이게 또 이렇게 사과가 따로 포장되어 있으니까 뭔가 견과류의 향이랑 섞였다거나 그런 거 없이 이 사과 자체가 너무 맛있어요.
음. 일단 아, 이제 아몬드도 굉장히 신선한 게 이게 진짜 아몬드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먹을 맛이에요.
너무 바삭해.
진짜로. <laughs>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막 쌓여가는 그런 한번 견과, 아, 저거 빨리 다 안 먹으면은 이미 다 눅눅해졌을 것 같은데 이런 마음 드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사과가 넛츠한테 먹어보니까 당연히 아직 내가 안 먹은 것도 눅진맛 없이 진짜 깔끔하게 맛있겠거니 하는 믿음이 있어요.
와!
도경 에프엔에스 거 많이 먹어봤으니까.
어, 역시 뭘 좀 안 해. 우리 나니 씨가. <laughs> 맛있죠?
음, 너무 맛있어요.
음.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도 뭐 이렇게 과자 이런 거 그만 주시고 이것만 먹어도 맛있는데 또 견과류까지 바삭바삭하고 브라질너트까지 들어있으니까 이거는 비싸도 비싸도 진짜 그 가치를 하는 것 같은데 가격은 또 너무 저렴하죠.
어, 비싸지 않잖아요, 사실은.
맞아요.
뭐 하루에 뭐 바깥에 나가셔서요, 사과 한 봉지만 사셔도요, 지금 이 가격 비교하시면은 진짜 이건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진짜 수량도 많고요. 구성도 정말 대단하죠. 와. 그래서 저는요, 오늘 나니 씨한테 선물 잘한 것 같아요.
어, 너무 고마운 선물이고 너무 센스 있는 선물입니다.
<laughs>
<laughs> 맛있어. 먹어, 먹어.
아니, 이게 진짜 이렇게 만들기가 쉽지 않은데 안에는 달고요. 식감은 바삭해요. 근데 영양소가 그대로래.
맞아요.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지? 음!
그리고 요만큼 만들려면 사과 원물이 되게 많이 필요하대요.
맛있어요. 음.
근데 또 사과 깎아 먹는 것도 귀찮고 사과는 그 뭐가 씹히는 식감이 바삭바삭한 식감까지는 아니잖아요.
맞아.
저는 진짜 사과 워낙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냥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요.
음, 요렇게 먹어도 좀 별미고, 저는 나중에 그 요거트 있잖아요. 요 요거트에다가 요렇게 넣어서 한 술 딱 먹으면 요것도 한 끼 식사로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제 선물 괜찮았나요?
어, 너무 고마워요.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선물하신다면 사과가 넛츠한테로 꼭 선택하세요. 진짜 아침에 나갈 때 이렇게 하나하나 챙기기 굉장히 힘들잖아요. 뭐 하나 주스라도 더 챙겨주고 싶고 이거라도 챙겨주고 싶은데 이게 그렇게 쉽지 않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학생들, 우리 아이들 챙겨주고, 챙겨주고 싶어도 이게 정말 너무 손이 바빠. 혼자 하기에는. 그렇죠. 그리고 우리 같이 이렇게 우리 나이 또래 지금 여성분들, 직장인들 있죠. 그냥 밖에 나갈 때요. 하나 딱 넣어서 갖고 나가시면 그냥 끝이에요. 우리 아이 그리고 우리 가족들한테 선물해보세요.